안녕하세요. 여기 샌프란시스코 금문교입니다. 아주 경치 좋죠? 네, 어제 로스앤젤레스에서 강연 끝나고 우리 정토 수련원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 내내 달려서 샌프란시스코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여러분께 좋은 음, 영상을 보여주려고 지금 금문교 앞에까지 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세계 삼 대 미항 가운데 하나이고요. 또 세계에서 가장 진보적인 그런 도시입니다. 앞으로 우리 불교가 서양에서 발전을 하려면 아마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좋은 경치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잠시 이곳에 들렀습니다. 네, 그러면 또 내일 시애틀 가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모님 오셨어요?
금요일이다 놀러 가셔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오셨네요. 저녁은 드시고 오셨습니까? 네. 네, 못 먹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집에 가서 드세요. <laughs>